여러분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원농장입니다. 저기 저 큰 밭에 저희들이 이제 또 하러 왔는데요. 저 위에 이제 큰 밭에 밑에 얘가 한 오백 평 정도 밑에 저 같이 붙어 있는 밭인데, 저 여기가 저희들이 말이죠. 여기 지금 우리 정피디가 지금 찍고 있는데 저희들이 초대박이 나버렸어요. 믿을 수 없는 현실이 벌어졌습니다. 무슨 일이냐면 말이죠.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어, 저도 단감을 이렇게 오래 하면서 이렇게 대과가 이렇게 크게 많이 열리는 거는 저도 처음 봤습니다. 제가 정확히 감을 삼십오 한 오 년 조금 했거든요. 이거 한번 봐보세요. 정피디 한번 비춰봐. 이거 큰 거 대과. 이 단감이요, 얼마나 큰지. 이게 삼백칠십 그램, 삼백팔십 그램 나와요. 그럼 이게 십 킬로그램로 스물다섯 개 정도, 여섯 개 정도 그렇게밖에 안 들어갑니다. 야, 이게 미쳤어. 이게 왜 이렇게 갑자기 커졌대? 제가 좀 못 믿을 것 같아 가지고요. 어우 씨, 따기도 힘드네. 으아! 잠깐만. 너무 커서 따기도 힘들어. 이 정, 정피디 짝 비춰줘봐.
나와요, 그냥.
이게 삼백칠십, 팔십 그램 나와요. 이게 불과 열흘 만에 이렇게 돼버렸네. 이게 지금 위에 부분이 다 그래, 다. 물론 이제 그, 어, 이백칠십 그램, 팔십 그램 나가는 것도 있긴 합니다만은. 이야, 이게, 이게 어찌 이렇게 갑자기 커버렸지? 미친 거 아니야? 미쳤은 거 아니야, 이거? 야, 이거 기분이 좋긴 너무 좋은데, 이웃 농가 생각하면은 좀 그럴 상황도 아닌 것 같고, 참 내 어이가 없어서 내가 기가 막혀서 말이 안 납니다, 여러분. 단감이라는 게 십 킬로그램에 이 단이 나오기가 스물, 어, 일곱, 여덟 개, 삼십 개까지가 이 단인데 진짜 힘들거든요. 이거는 진짜 힘들어요. 근데 여러분 이거 우리 정피디 비스는 보십시오. 엄청 커요, 엄청 커. 이거는 이건 무슨 사과도 아니고 이게 미, 미친 거야, 미친 거. 참, 내 참 기가 차서 내가 기분은 너무 좋은데 이웃 농가 때문에 이제 뭐 그냥 만약 좋아할 수는 없어요. 이런 면만 우리 이웃 농가들 대부분 다 그냥 이번에 말아먹었어요, 감을.
뭐 저희들 이웃 농가뿐이 아니라 지금 전국적으로 다 그렇, 다 그러니까. 근데 뭐 좋아할 그거는 아닌데 뭐 기분은 묘하네요. 아무튼 저희들이 <laughs> 오늘이 오늘 며칠이지?
오늘 오 일.
오늘이 오 일인데 내일이 저 토요일이라 택배는 없어요. 그래서 제 아내가 택배를 <laughs> 내일은 못 합니다. 그래서 요거를 따가지고 그 제 아내 몰래 저온창고에다가 딱 숨기다 저온 이제 저장을 해가지고 설에 판매를 해야 되겠어요. 그때 뭐 단감 큰 거 없어가지고 난리인데, 그럼 그러면은 제 아내는 막 서른 뒷전치고 우선, 응? 우리 고객님들 먼저 맞춰줘야 된다고 막 그러니까 이거, 야, 이거, 이거 유튜브 업로드 하면은 이 아내가 볼 텐데. 아무튼 그러거나 말았거나 <laughs> 그러거나 말았거나 제 아내 몰래 숨겨 놓으랍니다. 예, 이원 농장이었는데요. 아유 참 막 기분이 너무 좋아가지고 그래야 돼야 되는데, 아이고 참 막, 막상 그러지는 못하겠네요. 아이고 참 이원 농가 잘 됐으면 내가 참 여기서 참 막걸리라도 한잔 먹고 기분이 좋아야 할 텐데, 우리, 우리 이원 농가들이 너무 안 되는 바람에. 아무튼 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이원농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